안녕하세요, 뽀카리먹입니다. 오늘은 이브이 히어로즈 두 팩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이브이 히어로즈 두 팩, 두 팩, 두 팩, 두 팩, 두 팩. 이브이 히어로즈 두 팩 까보도록 하죠. 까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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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보자. 바로 까면 나는 금손이 일단 이거 빼주고요. 자, 까볼게요. 불안다. 지리, 지, 아, 마샤도. 두 번째 팩 괜찮아. 여기서 특일 나오면 돼. 이거 문방구에서 뽑았거든요. 이거 바로 보자. One, two, three. One, two, three. 여러분, 제가 포켓몬 카드를 가져온 하나, 둘, 아! 자, 여기 이브이 히어로 다시 팩 챙겼습니다. 아주 재밌겠는데요. 빨리 까겠습니다. 왜냐면 조금 뭔가 불안하거든요. 여기 딱 까고 딱 아웃이고요. 예, 여기는 다 수수께끼가 있네요. 이게 잘 까야지. 어, 이렇게 빼졌고요. 네! 진짜? 오! 블랙힐 V! 음, 이렇게 이브이를 까봤는데요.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